안녕하세요. 백일홍 리톱스입니다. 오늘 제가 정말 예쁜 바위솔 보여드릴게요. 이 바위솔 제가 키우던 건데 저희 교회 부장님 댁에 맡겨놨었거든요. 근데 지금 바위솔이 너무 예뻐서 바위솔 보러 왔어요. 그리고 예쁜 꽃들도 많으니까 한번 바위솔 보여드릴게요. 음, 거미줄 바위솔. 와, 진짜 예쁘다. 그죠? <gasps> 꽃. 와, 이게 바위솔 꽃. 음, 음, 정말. <gasps> 이 흘러내림. 야, 분이 가득 찼네요. 음, 예쁘죠? 음, 이제 이게 왕 거미줄 바위솔이었는데 하우스에 있을 때는 얘들 상태가 안 좋았어요. 지금 부장님 댁에 와서 진짜 예뻐지고 회복을 많이 했어요. 와, 오, 정말 예쁘다. 오, 진짜 예쁘다. 바위솔만 보여드릴게요. 음, 너무 예뻐요. 와, 오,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되게 좋아하는 바위솔이었는데 디파이어 바위솔인가? 와, 예쁘다. 이거는 전에부터 조금 상태가 안 좋았는데 아직도. 와, 이렇게 예쁘게 키우셔서 너무 좋아요. 음. 와, 이거 좀 볼까요? 와, 부장님이 또 따로 구입하셔서 심으신 것도 많아요. 음, 이 바위솔 자구 봐. 음, 와, 대형 바위솔이네. 와, 엄청 되게 커요, 하나가. 음, 연화 바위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어, 이리 와요. 이거 먹고 해요. 날씨 더운데.
음, 네.
아, 근데 얼굴이 너무 이뻐졌어, 더. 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저런 나이를 거꾸로 먹나, 다들?
감사합니다.